안녕하세요. 저는 댄서 ganziYolie입니다. 샬랑드파리의 쿠션 드루나를 소개해드릴게요. 샬랑드파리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완성한 공기처럼 가벼운 텍스처가 장점인데요. 주름 개선 기능성, 미백 기능성, 자외선 차단 지수 해주는 그런 3중 기능의 화장품입니다. 얇게 발리면서 커버력도 좋은 쿠션 하나로도 피부 커버가 끝인데요. 핑크빛 베이스의 밝은 아이보리색 21호, 옐로우 베이스의 차분한 미디엄 베이스의 23호. 저는 21호를 선택했고요. 패키지가 참 예쁜 브랜드예요. 햇빛 알러지 때문에 붉은기가 올라오고 잡티가 있는 타입이라 결정 커버 타입을 사용해 볼게요. 볼에 보이는 저 붉은 자국 보이죠? 손으로 쿡 찍어서 얼굴에 대보는데요. 엄청 크리미하고 촉촉하면서 진짜 가벼운 제형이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가벼운 제형의 쿠션은 처음이었어요. 제가 햇빛에 그을려서 톤을 예쁘게 밝히기가 쉽지 않은 타입인데 엄청 뽀얗게 밝혀주더라고요. 뭔가 그 스킨보다 가벼운 느낌? 이렇게 잘 얇게 발리는데 커버도 잘 해주더라고요. 좀 안 바른 것 같아서 계속 덧바르고 있는 중이에요. 너무 가벼워가지고. 엄청 쿨 톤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이었습니다. 모자를 썼는데도 잘 묻어나지 않더라고요. 제 볼에 이 햇빛 알러지 부분도 붉은기를 다 잡아줬습니다. 안 바른 이마랑 컬러 차이가 좀 도드라지죠? 피부가 자연스럽게 광을 내주고 피부 표현도 예쁘게 해줍니다.
제가 땡볕에 막 돌아다니고 오후까지 유지력이 좋은 거를 직접 경험했고 이렇게 수정을 해도 밀리지 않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볍게 발리는 제형이라 쉽게 무너지고 또 금방 지워질 줄 알았는데 엄청 잘 고정되고 밀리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이 피부가 하얘졌다고 주위에서 먼저 알아봐 주더라고요.